안녕하십니까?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. 주변이 상당히 청량하고 공기가 상쾌한 곳에 뒤로 산받침된 그런 주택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이렇게 석축으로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남향으로 일조량이 상당히 좋고요. 도로보다 조금 높지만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했고요. 여기는 텃밭을 한 30평가량 사용합니다. 와우, 포도하고 머루포도 덩굴이 이렇게 자리를 잡았는데요. 가을이면 주렁주렁 상당히 운치가 있고 맛나는 포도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토지 면적 1013평, 주택은 28평이고요. 이 뒤쪽도 텃밭을 한 20평 하고 있네요. 주택이 28평이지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35평 이상 됩니다. 주변에 소나무, 잣나무, 참나무 이런 나무들로 갖춰져서요, 더욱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집니다. 이번엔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요, 왼쪽으로 거실 주방을 널찍하게 뺐네요. 천정 높이도 알맞고요. 방 2개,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. 단층으로 듬직하고요. 이쪽에 안방, 옆으로 화장실.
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, 세탁실, 이 안쪽으로 또 다용도실, 이 안쪽에 또 다용도실, 이쪽으로 창고나 다용도실, 이쪽으로 또 자그마한 방이 하나, 여기도 난방을 해놨다고 합니다. 이렇게 등기 외에 쓸 수 있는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고요. 주방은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두 번째 방, 보통 사이즈고요. 옆으로 두 번째 화장실. 이렇게 주택 내부를 살펴봤습니다. 전원생활을 누리기에 괜찮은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.